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성령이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생각을 열어주시고 영을 열어주셔서 주의 말씀이 얼마나 생생하게 내 삶을 이끄시고 내 삶을 위로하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는지를 경험하는 거룩한 말씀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사도행전 5장을 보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와 사도들이 이 사도행전 5장까지 예수님께 집중하고 복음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성령님의 인도함에 집중을 해요. 집중력은 굉장히 중요하죠. 한 사람이 한 곳에 집중하고 전심을 쏟으면 한 사람에게도 굉장한 에너지가 나요. 근데 초대교회가 합심해서 교회가 집중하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죠. 하나님은 초대교회 고난도 허락하셨어요. 고난을 막아주지 않고 고난을 당하도록, 고난 가운데 처하도록, 고난 가운데 위험을 맞이하도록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나 이 집중력이 이 고난을 돌파하게 하죠. 그런 의미에서 그 돌파를 통해 이 초대교회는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확신 가운데 거하고, 아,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권세보다 강하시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전능하시구나 라는 믿음을 확보하게 됩니다. 오늘도 그 말씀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고난이 오면 포기하는 게 있고 포기하지 않는 게 있어요. 요새 경기가 어려워서 가게 지출이 줄고 수입이 줄고 또 월급이 줄고 또 여러 수익률이 떨어지면 지출을 줄이죠. 네, 여러분 어떤 지출부터 줄입니까? 덜 중요한 것부터 줄이죠. 점점 줄여서 맨 마지막에는 정말 쓰지 않으면 안 될 지출은 꼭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고난이 오면, 위기가 오면 중요한 것, 내게 소중한 것, 내게 가장 소중한 것들이 드러나게 되죠. 초대교회 위기를 통해 초대교회 교인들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 내 안에 마지막 남는 그 소중한 가치는 무엇인가, 그러면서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초대교회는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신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해 이들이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면서 그 초대교회는 점점 강해지고 건강해지고 거룩해지고 성장했어요. 오늘 그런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오늘 역시 사도들은 감옥에 가서 재판을 받고 죽을 위기에 놓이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또 풀려나고 복음을 전하게 돼요. 이 복음의 능력이 오늘 성도님들에게도 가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33절 말씀부터 시작하는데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오늘 본문 시작부터 화가 난 얘기부터 나요.
누가 화가 났는가? 그들이 화가 났어요. 그들은 누구일까요? 산헤드린 법정, 공의회, 대제사장과 영적 지도자들이 화가 났어요. 그들은 왜 화가 났을까? 듣고 화가 났어요. 무슨 얘기를 듣고 화가 났어요? 무슨 얘기를 누구에게 들었을까요? 사도들의 말씀을 듣고 화가 났어요. 영적 리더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화가 났어요. 그러면 사도들은 어떤 말을 했길래? 지난주 마지막 본문의 마지막 부분이죠. 우리 한 번 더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29절부터 32절 사도들이 한 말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이 말씀을 듣고 영적 리더들이 분노를 일으켰어요. 틀린 말이 하나도 없죠. 세 가지로 요약하면 이거예요. 첫 번째, 우리는 사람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건 이스라엘의 전통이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구약에서부터 그건 절대적인 명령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거는 다 동의해요. 두 번째, 너희가 십자가에 달려 죽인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고 메시아고 그분만이 유일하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 세 번째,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한 이 성령님도 우리와 함께 예수의 부활과 예수의 그리스도됨을 증언한다. 이 세 가지 말을 듣고 폭발적으로 분노했어요. 그리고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죽이려고 모의를 했어요. 말씀이 선포되면 크게 두 가지 반응이 와요. 순반응과 역반응. 말씀을 따르는 반응이 오든지 말씀을 거부하는 반응이 오든지, 물론 무반응도 있죠. 무반응 역시 거부하는 반응이에요. 말씀의 순반응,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가는, 내가 지금 어떤 방향에 있든지 말씀을 따라가는 방향으로 가는 반응. 말씀을 따라가고 있었던 분들은 계속 가면 되고, 말씀을 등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말씀을 듣고 다시 하나님을 향한 방향으로 옮기는 반응, 이것이 말씀의 순반응이에요. 말씀은 거울과 같아요. 말씀은 여러분들을 비추어요. 우리의 실태를 보여준다고요. 세례 요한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요단강가로 나와서 회개의 세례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아, 내가 틀렸구나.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 안에 어둠이 많구나. 내 죄가 많구나. 돌이켰어요. 가던 방향을 돌이켜서 유턴해서 하나님께로 향했어요.
주님을 처음 만난 베드로는 배에서 내리자마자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당신은 빛과 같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너무나 밝은 깨끗한 분이신데 당신 앞에 서니 내가 너무 더러운 게 드러났습니다. 당신 앞에 보니 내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나는 당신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내가 당신을 더럽힐까 염려되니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당신을 만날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말씀이 비추니까 베드로가 자신을 보게 되었고 주님을 따라가게 됐어요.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그 살인의 현장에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주님의 단 한마디 말씀의 선포는 그 돌을 내려놓게 했죠. 흥분해서, 분노해서, 군중심리로 이 여인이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고 돌을 들어 죽이려고 했던 많은 군중들은 말씀을 듣고 그 돌을 내려놨어요. 이것이 말씀의 순반응입니다. 말씀을 따라가기로 마음을 바꾸는 것, 말씀을 신뢰하기로 마음을 바꾸는 것. 오늘 이곳에 지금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말씀을 따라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말씀에 역반응이 나왔어요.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틀린 말이 하나도 없는 이 사도들의 정확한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이 사람들은 화가 났어요. 교회 나오라는 게 무슨 나쁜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라는 게 무슨 나쁜 말이에요? 우리는 전도를 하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가족들에게 당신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라, 영생을 얻어라, 이게 무슨 나쁜 말이냐고요. 근데 이 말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화를 내요. 교회 못 가게 해요. 예수님을 거부해요. 교회 얘기만 나오면, 예수님 얘기가 나오면 흥분하고 돌아서요. 왜 그럴까요? 죄 안에 갇혀 있으니까. 죄는 어둠과 같아요. 어두우면 안 보여요. 안 보이면 분별이 안 되니까요. 뭐가 좋은지 나쁜지 이제 모르는 거예요. 혼돈이. 내가 하는 게 좋고 내가 좋은 게 좋고 내가 잘하는 게 좋다고 믿어요. 자기가 주인이. 그러니까 분별이 안 되죠. 또 하나, 죄는 죄를 당겨요. 죄인은 죄에 끌려요. 자기가 좋아하게 돼요. 잘하게 돼요. 자기가 잘하는 것을 따라가요. 죄인은 죄를 따라가요. 세상을 좋아하면 세상을 따라가요. 유행을 좋아하면 유행을 따라가죠. 음악을 좋아하면 음악을 따라가듯이 거짓말을 좋아하는 사람은 거짓말을 잘해요. 거기 끌려가니까 이 건강한 게 오고 빛이 오고 거룩이 오니까 거부하는 역반응이 일어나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여줘도 안 믿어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4절로 15절입니다. 시작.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화를 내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화를 내고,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쳐도 화를 내고, 예수님이 환자들을 고쳐줘도 화를 내. 어떤 사람들은요, 교회 나오면 하나님 보여주면 내가 믿겠다. 예수 봤어 너? 예수님 보여주면 내가 믿을게. 예수님이 내게 기적을 주면 내가 교회 나올게. 정말 그분 교회 나올까요? 교회 나오기 싫으니까 변명을 하는 건 아닐까요? 예수님을 봐도 안 믿어요, 사람들. 이미 마음에 안 믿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죠. 이미 사로잡혀 있어서 예수님을 무조건 거부하기로 결단하니까 예수님이 와도 안 믿을 분은 안 믿어요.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임하셔서 열 장을 내리시고 홍해를 직접 가르시고 광야에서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 오늘도 아침에 그 만나를 먹고 지금 눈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보이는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강력했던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그게 저와 여러분 같은 인간이 하는 짓이에요. 보여주면 믿는다고요? 봐도 안 믿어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는데 헤롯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예수님이 탄생했다고, 메시아가 구약에 우리 민족이 그렇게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드디어 왔다고 믿음의 전문가들이, 성경 연구가인 그 동방 박사들이 고증을 거쳐서 확실하게 보고했는데 헤롯은 그 예수님을 믿기는커녕 죽이려고 그랬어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종을 쫓아내고 한 여성의 인생을 귀신에서 쫓아내서 정상으로 바꿔놨더니 때리고 옥에 가뒀어요. 이것이 죄인이 하는 짓이에요. 죄인들이 갖고 있는 태도예요. 예수님을 보면 믿을까요? 예수님이 응답을 주시면 믿을까요? 죄가 가득하면 그래도 안 믿어요. 말씀은 반드시 반응을 일으킵니다. 말씀이 오면 반응이 일어나요. 여러분은 지금 말씀 앞에 어떤 상태입니까? 말씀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자리, 여러분의 태도, 여러분의 상태가 문제인 거예요. 그건 말씀을 받아보면 알아요. 내가 오늘 말씀을 거부하고 있다. 말씀이 부담스럽다. 말씀이 불편하다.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내게 그냥 흡수되고 말씀을 들으니까 막 힘이 나고, 말씀이 들어오니까 내가 정신을 차리게 되고, 깨달음이 오고 분별이 오고, 이 말씀의 순반응, 말씀 앞에 따라가는 반응. 그럴 때 이곳에 새로운 사람이 등장합니다. 34절로 36절입니다. 시작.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선전함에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clears throat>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산헤드린 공회가 분노해서 사도들을 없애고자 예수님을 죽였던 것처럼 또 죽이려고 하는 바로 그때, 사도들이 죽을 위기에 있는 바로 그때, 그 위험한 순간에 하나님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율법학자, 그곳에 함께 있었던 산헤드린 공회의 한 사람을 갑자기 일으키셔서 발언을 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숨은 도움이죠. 하나님은 뜻밖의 상황에 뜻밖의 사람이나 어떤 상태를 만들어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지난주에는 천사가 감옥에서 풀어줬죠. 그땐 천사가 나타났어요. 근데 이번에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아주 똑똑한 존경받는 유대인이 나타나서 이 사도들을 갑자기 변화한 거예요. 갑자기 나타나서 갑자기 도와줘요. 그런 적 있죠. 누군가 갑자기 나타나서 갑자기 도와주고 갑자기 사라지고 무슨 일인지 모르게 나는 은혜를 받고. 가말리엘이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계속 위험한 모험을 하죠. 위험한 모험을 했더니 하나님을 따라갔더니 감옥에도 풀려나기도 하고, 이 죽이려고 하는 이 재판의 법정에서 가말리엘의 도움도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길은 어떻습니까? 위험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길이라면 걸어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런 가말리엘이 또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적이 일어나고, 아, 하나님이 나를 돕는구나, 하나님이 이 길을 응원하는구나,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구나, 그 하나님의 길을 여러분이 꼭 걸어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지 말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이 알아서 도와줘요. 그러니까 그 길을 잘 가세요. 길을 어떤 길을 갈지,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러분의 길을 가지 마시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성령님이 앞서는 그 길을 가세요. 이 가말리엘은 어떤 사람인가? 일단 당시 기록에 보면 당시 최고의 랍비 힐렐의 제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그 고대 근동에서 가장 유명한 탁월한 랍비의 제자. 이 선생님을 알면 제자도 알죠. 피카소의 제자다. 뭐 조수미 선생님의 제자다. 우리 연예인 사람들이 JYP 계열이다. 하여튼 이렇게 계통이 중요하잖아요.
시조가 중요하고 탁월한 리더의 이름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 사람은 바리새인이라고 소개합니다. 바리새인 가말리엘. 바리새인은 거룩한 분리된 자들이란 뜻이고 말씀과 성경 연구에 집중하는, 오로지 말씀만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께 비판을 많이 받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삶을 헌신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한번 통독하잖아요. 이 사람들은 성경을 한번 통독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통째로 외우는 사람들이에요. 걸어다니는 말씀이에요. 줄줄줄 나와요. 하루 종일 평생 하는 게 말씀 암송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얼마나 사랑하면 성경을 통째로 외우겠어요. 말씀 전문가들입니다. 세 번째는 율법교사. 말씀을 잘 알 뿐만 아니라 말씀을 잘 가르치는, 지도하는 탁월한 선생님. 세 번째, 네 번째, 존경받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존경은 잘 가르친다고 존경이 아니에요. 그건 부럽고 능력에 대한 부러움을 주죠. 탁월함은 부러움을 줘요. <clears throat> 존경은 삶에서 나오는 거예요. 저 사람이 가르친 대로 사는구나. 저 사람이 나는 하지 못하는 그런 아주 도덕적인, 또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적인 그런 본을 보이는 사람이구나. 닮고 싶다. 부럽다. 존경스럽다. 닮아가고 싶다. 배워야지. 그게 존경이죠. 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주변에서 존경받는 크리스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잘하는, 말 잘하는 크리스찬이 아니고 삶으로 가족들에게 존경받고 이웃에게 존경받고 인격이 성숙해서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녹이고 머리를 숙이게 하는 존경받는, 나이에 관계없이 믿음으로 단련된, 주변에 부러움과 분노를 주는 그런 유능함으로 차별을 주는 사람이 아니고 인격으로 존경심을 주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역사의식이 있었어요. 일전에 드다와 유다 얘기를 하죠. 전에 어떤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놔뒀더니 그냥 사라졌더라. 진리가 아닌 것은 사라졌더라. 전에 그렇게 됐으니까 그 과거의 경험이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는 그 메시지를 듣자. 과거의 경험을 오늘 나의 교훈으로 삼는 지혜로운 사람. 지난주에 여러분의 삶의 경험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체득하는 사람. 1년 전에 어떤 경험이 좋은 경험이든 나쁜 경험이든 그것이 나에게 유익한 경험으로 체득하는 사람. 역사의식이 있는 사람, 과거의 경험들을 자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죠. 이 가말리엘 같은 지혜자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권면을 해요. 38절 39절 시작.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아멘. 탁월하죠? 이 혼돈에 정리를 해주는, 마음의 평강을 주는, 정리와 분별을 주는 말씀. 이것이 지혜자예요. 지혜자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판단력을 줘요. 분별력을 줘요. 그래서 분노하고 흥분하고 판단력이 흐려진 우리의 상태에게 정리가 돼요. 아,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구나. 아, 이건 이런 거고 이런 거에서 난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안정감을 주고 화해를 주고 평안을 줘요. 이것이 하나님의 선한 지혜의 특징이에요. <coughs> 이 지혜를 사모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반대도 있어요. 반대. 악한 지혜, 아주 못돼 먹은 지혜, 어둠의 지혜. 다 지금 잘 지내고 있는데 그 사람이 한마디를 던져가지고 다 힘들어지게 하는 지혜. 그렇죠? 지금 내 마음이 평안했는데, 내가 오늘 아주 행복하고 기분이 좋았는데 누가 나한테 툭 한마디를 했는데 그게 박혀가지고 갑자기 내 마음이 지옥으로 만들게 하는 그런 악한 지혜. 우리를 곤란하게 하고 우리를 혼돈에 빠뜨리게 하는 지혜. 충동을 주고 의심을 주고 갈라지게 하고 다툼을 일으키는 악한 지혜. 여러분, 이것도 강력해요. 얼마나 강력한지. 하와의 마음에 준 이 말이 사단의 악한 지혜. 두 힘 모두 강력합니다. 선한 지혜는 어둠을 씻어내고 악한 지혜는 선한 것을 물들여요. 강력한 힘이지만 결과는 완전히 달라요. 오늘 가말리엘은 선한 지혜를 사용해서 분노하고 죽이려고 하는, 하나님을 거스르려고 하는 산헤드린 법정에게 급브레이크를 겁니다. 가만히 있어라. 더 이상 나아가지 마라. 이 사람들 더 이상 박해하지 말아라. 멈추어라. 놔두어라. 만약에 사람으로부터 났다면 스스로 자멸할 거다. 악은 스스로 자멸해요. 소멸돼요. 분열돼요. 한때는 힘을 모을지 모르지만 결국 오래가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로 났다면 무너뜨릴 수 없다. 39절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신중히 생각해라. 하나님의 것일 수도 있고 사람의 것일 수도 있다. 나도 보면 안다. 기다려보자 라고 중재를 해요. 이유는 만약에 하나님의 일인데 너희가 막는다면 무너뜨릴 수도 없고 너희가 더 다친다.
하나님의 것은 무너지지 않는다. 오늘 말씀의 주제, 말씀의 핵심입니다. 설교 제목이에요. 한번 따라하시죠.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무너뜨릴 수 없다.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무너뜨릴 수 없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강하세요. 하나님은 누구도 못 이겨요. 믿으시죠? 하나님의 속성이 영원히, 하나님은 절대 소멸되지가 않아요. 하나님 속성 자체가 영원이에요. 영원. 우리도 원래 영원토록 살도록 창조되었는데 죄를 지니까 죽게 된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짓고 고통 속에 영원히 사는 게 무슨 행복이에요? 고통 속에 있으면 빨리 죽는 게 낫죠. 그러니까 우리를 죽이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죽음이 온 건 은혜예요. 죽지 못해 살고 죄로 고매해서 사는 그 영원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행복하게 영원히 사는 게 좋은 거죠. 하나님의 영혼은 누구도 파괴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결정하면요, 못 막아요. 하나님이 이 백성을 출애굽시키겠다. 바로가 아무리 설쳐대도 못 막아요. 하나님이 이 백성을 가나안에 들여보내겠다. 누가 막아도 못 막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 그분을 구원자로 삼으셨다. 헤롯이 아무리 막아도 못 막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신다. 죽음이 아무리 갈라도 못 막아요. 하나님은 못 막아요. 하나님의 것을 막으면 그 사람이 힘들어져요. 이 지혜의 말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이 지혜가 산헤드린 공의회를 정신 차리게 했어요. 더 이상 악을 범하지 못하도록 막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이에요. 하나는 우리의 죄악을 막아요. 멈추게 해요. 스탑. 분노가 끓어오르고 욕망과 충동이 올라오는데 하나님의 지혜는 멈추게 해요. 말씀을 듣는 순간, 은혜를 받는 순간, 은혜가 임한 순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어떤 찬양을 듣는 순간에 내 죄악이 멈춰요. 여러분의 고통이 멈춰요. 여러분을 감싼 질병의 권세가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의 기능은 우리의 사고를 확장시켜요. 우리의 머리와 우리의 삶의 경험을 팽창시킨다고요. 이런 깨달음이죠. 산헤드린 공회에게 아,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겠다. 아, 내 주장과 고집이 항상 옳은 건 아니다.
그래서 내가 틀렸으니까 다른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경청을 하고 이 마음이 열려요. 그럼 내가 어디 도움을 받아야 되나? 하나님의 도움이 제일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듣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는 역할을 해요. 그것이 지혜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죽이지 않게 됩니다. 40절 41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제가 제일 마음이 속상하고 안타까운 본문입니다. 그냥 말씀을 듣고 놔주면 됐지. 채찍질을 하고 풀어줬어요. 그냥 막대기 몇 대 때린 게 아니에요. 여기 채찍질은요, 살점이 뜯겨나가는 채찍이에요. 굉장히 혹독하게 거의 반 죽도록 죽이는 채찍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냥 순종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도들을 모진 매를 때려서 내보내요. 분풀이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 돌아서시려면 앙금을 다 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순종하세요. 그냥 놔주세요. 그리고 협박을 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마라. 얼마나 겁을 줬겠어요. 얼마나 위협을 줬겠어요. 근데 사도들은요, 꿈쩍도 안 해요. 사도들은 이 능력 받는 게, 아, 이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구나. 아, 내가 이렇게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매를 맞으니까 기쁘다. 이러면 또 나와요. 마지막 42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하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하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따라서 그치지 아니하리라. 그치지 아니하리라. 멈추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의 믿음이 멈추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때리든 말든 가두든 말든 죽이든 말든 전혀 문제가 안 됐어요. 그만큼 그들 안에 예수님의 힘이 강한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이 강한 거예요. 하나님의 힘이 왔기 때문에 강한 거예요. 그 위에 내가 수련을 쌓고 마음에 연단하고 용기를 내서 내 힘으로는 이런 힘이 안 나와요. 우리는 위협하면 찌그러들고 겁주면 두려워하고 손해보면 벌벌 떨어요. 그게 우리예요. 근데 우리 안에 하나님의 힘이 들어오면 죽이든 말든 때리든 감옥에 가두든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의 일이 돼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힘을 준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능력을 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편에 섰는가. 왜냐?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되고 하나님의 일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가는 길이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 길이 맞습니까? 그러면 그 길을 가세요. 방향이 틀리고 방해가 있고 또 막혔다고 생각해도 가세요. 하나님의 것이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길이면 어떻게든 하나님은 그 길을 여러분에게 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도움이 함께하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한 꽉 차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